여러분 안녕! 오늘은 제가 드래곤 길들이기라는 컨텐츠를 가져와 봤습니다. 저번에 저희가 저기 밖에 보면 드래곤 집을 만들어 놨거든요. 여기 드래곤 집, 드래곤 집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 친구들을 길들였습니다. 이 친구들 사용법 한번 보여줄게. 내가 또
얘네 너무 시끄러워요.
어, 너무 시끄러워. 드래곤 너무 시끄러워 진짜로. 얘, 얘네 사용법은 오, 이렇게 겉날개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맞아.
그리고 이 드래곤과 함께 그리고 저기 작은 세 마리, 이렇게 세 마리의 드래곤을 어깨랑 머리 위에 올릴 수가 있는 드래곤들을 다 길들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진짜로 등에 탈 수 있는 엄청 멋있는 드래곤을 길들일 예정인데 그 드래곤을 길들이는 방법을 살짝 알려드릴게요. 그 드래곤 이름이, 아 잠시만, 얘는 왜 이렇게 시끄러워. 좀 도망가.
아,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아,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정신 나갈 것
어, 머리 아파.
아, 여러분, 오늘 제가 길들일 드래곤은 오버월드 드레이크라는 드래곤입니다.
같아.
그 드래곤을 길들이는 방법은 안장과 함께 길들일 수가 있는데 제가 또 안장이 있죠. 안장 이거는 아마 제가 피라미드에서 발견을 했을 거예요. 그 드레이크 한번 찾으러 바로 가볼까? 오, 뭐야? 야, 나 코인 드래곤 있는데? 이거 라테야 너가 준 거야?
예, 아까 오프닝 같이 찍으려고 그랬는데 다령한테 들어갔어요.
우와, 우와,
다령 요거 봐봐요, 요거 막창이.
오, 이거 뭐야?
우와. 아, 이거 맞아.
막창이, 막창이.
여러분, 막창에 이거 보여요? 이 드래곤 모드에도 이로치가 있어요. 신기하지 않나요?
이렇지.
<laughs> 이러지.
아, 근데 진짜 낮은 확률로 나와.
이러지.
영 점 삼 퍼센트인가 그래.
와, 뭐야.
아, 레알?
이렇지 맞네.
음.
그러면.
와.
이로치 드래곤이에요. 이로치. 이거 반짝반짝 보여? 대박이죠? 쉽지 않은 거야. 이거를 라테가 찾아가지고 <laughs> 잡아왔어요. 자, 여러분, 저는 오버월드 드레이크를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버월드 드레이크는 이 사바나 지형, 이 사바나 지형에서 많이 나오는데, 아, 근데 나 갑옷 단단한 걸 입어야 되는데, 얘 길들이려면. 야, 갑옷 내놔봐, 불떠나.
저 갑옷이요?
야, 이거 입어. 입고 있어. 오, 야, 대박이다, 너 갑옷.
짱이죠?
오, 이제 내 거.
그럴 것 같았어요. 괜찮아?
아싸. 여러분, 저 갑옷 생겼어요.
익숙해?
<laughs>
다리 형이 삥 뜯어가는 건 익숙해. 괜찮아?
아, 야,
음,
강구다, 강구.
익숙하다리.
음, 괜찮아. 맨날 뜯어가. 음.
야, 근데 사바나 지형에 막 불타고 난린데, 여기.
그렇구만.
뭐야, 여기 드래곤이 왔다 갔나?
주변에 fire dragon 있나 보다.
Fire dragon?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드래곤, 여러분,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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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 나한테 오는 거 아니겠지? 야, 나한테 온다.
뭐 하는 거야?
아야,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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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아이고.
갔지?
다리 형, 그 좋은 장비 입고도 죽으면 안 돼요?
아, 안 죽지, 안 죽지.
예, 그거 엄청 좋은 장비인데.
근데 얘 이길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한번 싸워볼까? 어, 뭐야? 얘 왜 나 안 때려?
이제요? 이제 지옥 가야죠, 다시.
먹을 거 줘.
적동석 캐러.
식충이를 데려왔어, 식충이를.
적동석을 캐러 가자.
와!
맞아.
와! 와! 잠시만,
일 좀 해, 오케이. 일 좀 해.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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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자, 달이 형, 뭐, 죽은 거 아니죠?
드래곤 찾으러 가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죽을 것 같지? 달이 형 말만 들어보면?
그러니까 <laughs> 죽기 직전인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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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죽을 뻔했어.
<laughs>
와, 나 진짜 죽을 뻔했는데, 와, 겨우 살아 돌아왔어요. 진짜로. 와, 그냥 조용히 overworld 드레이크나 길들일게요. 그 친구나 길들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근데 저 친구 우리 세 명이면 뭐야, 어디서 때리는 거야? 야, 잠시만.
너 죽은 거 아니지? 왜 말이 없어?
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어, 여기 있다. overworld 드레이크 찾았다. 여러분, overworld 드레이크 길들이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는 되게 공격형이에요. 저를 보면 막 달려듭니다. 근데 이 친구 길들이는 방법은 말이랑 똑같습니다. 안장을 딱 씌우고, 어, 이렇게 저를 던져요, 계속. 어, 뭐, 자, 야, 열나 센데, 얘도? 야, 자, 열나 센데? 야, 진짜.
너무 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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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왜 이렇게 세?
아, 오케이.
달이 형, 죽으면 안 돼요, 진짜로. 저 장비 잃으면 울어요.
야, 닭이 나 공격하는데 쟤 겁나 세.
<laughs>
아, 그, 그 긴 닭이죠. 큰 닭.
어.
그 겁나 멀리서 공격하는 애.
와, 아, 아, 또 죽을 뻔했어! 와! 와, 또 여러분, 저 또 피 반칸 남아가지고 겨우 살았거든요?
Good.
저 인간같이 생긴 닭이 날 공격하는데, 와, 쟤 뭐냐? 야, 이거, 아, overworld 드레이크 길들이는 게 오늘 목표였는데 이거 참 쉽지가 않네? 이 드레이크를, 아, 이 드레이크 근처로 오면 구속이 걸리네. 이 드레이크를 물 쪽으로 유인을 한 다음에 길들이는 게 나을 것 같아. 달려들어라. 난 너를 탄다. 하! 날 던져! 오케이! 한 번 더! 아, 한 번 더! 야, 타임. 야, 너 세다, 세다, 세다. 그래, 너 세. 너 잘났다. 아, 너 잘났다. 되게 잘났다.
음, 되게 잘났구만.
어, 야, 물 안에 있으면 너 못 때리는구나. 하하하, 야, 나 못 때리겠지? 하! 오케이. 착지. 다시 물 안으로. 오케이. 못 들어오겠지? 잠수 못하지? 올라가서 차 타고 던져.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어, 길들였다. 오, 뭐야? 생각보다 금방 길들였는데? 철칼로 양을 잡으며 한 대, 두 대, 두 대예요.
여기 있다.
잘 봐. 얘는 딱 타고 <clears throat> 공격으로, 얘 공격으로 딱 양을 때리면 한 방! 이 드래곤을 데리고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이건 살짝 드래곤이 아니라 공룡에 가깝지 않나요? 집으로 가자, 집으로. 하나, 둘, 어, 집 보인다.
오.
야, 집 다 간다. 자, 집 들어가자. 앉아있어. 나오지 말고. 불던아,
네.
내가 아까 초록 드래곤이랑 싸워봤는데 그렇게 안 셌거든? 잡으러 갈래?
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준비 시간 좀 가지고 잡으러 가자.
네.
불던아, 준비됐어?
네.
우리 드래곤이랑 싸우러 갈 준비?
저요? 저 다리 형이 다 뺏어가서 준비가 아직 안 됐어요.
어.
저 레벨 조금만요.
아, 아니야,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된다고요?
어.
알았어요.
어차피 우리는 살아 돌아올 거야, 그치?
당연하죠.
이리 와봐. 우리는 어차피 살아 돌아올 거기 때문에 드래곤을 타고 가자.
네.
찾아야 돼.
어, 좋아요. 오케이.
그 드래곤 찾으러 가야 돼. 여러분, 저희는 그 초록 드래곤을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요. 어디로 가요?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 가면 사바나 지역 나오거든? 이쪽에 있었단 말이야.
음흠. 어, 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 색깔 다 달라요.
아, 하긴, 하긴, 하긴. 찾았다. 여기 있다.
야, 용용이 너 물에 들어가 있어. 가만히 있어, 너.
우와, 뭐야? 야, 불던아 이길 수 있는 거 맞지?
당연하죠. 제가 또 저놈을 상대하기 위해서 아까 화염저항 포션을 가져왔죠.
혼자?
에? 아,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혼자?
제가 이게 만든 게 아니라 그 돼지 좀비한테 받은 거라서.
잠시만.
어딨어? 근데?
야, 야, 야,
어이구.
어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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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나 세, 열나 세, 야, 야, 열나 세, 야, 열나 진짜 짱 세.
아이, 다리형, 사과 먹었어야죠.
야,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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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설정하느라.
음.
여러분, 잠시 소리 설정하느라 어쩔 수 없는 싸움을 했는데 진짜 죽을 뻔했거든요. 진짜 생각보다 너무 세요.
저 용용이 죽을까봐 일단은 두고 왔거든요? 그냥?
나, 나 싸울게.
저도 싸울게요. 뒤에 있어요, 지금 저.
활로 맞추는 중.
오케이.
이 친구 피 안 보인다. 오,
친구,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하나도 안 아파, 하나도 안 아파. 일로 와.
안 아프다고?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열나 아픈데?
하나도 안 아파.
나 이 친구 타는데 막?
잡아, 잡아. 어, 날라간다. 활 준비.
우와!
나이스. 하나도 안 아파.
우와.
잡은 거야?
설마. 오!
뭐 얻었어?
다리형 지금, 지금. 어, 먹어봐요, 빨리.
우와! 드래곤의 비닐?
드래곤의 심장까지. 대박.
어디 나 드래곤 신장 없어. 어, 있다! 화염고, 화염 드래곤의 고기 있고, 이 드래곤 비닐로 갑옷 만들 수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여기. 만들어 볼까요, 한번? 다리형, 그래서 비늘 몇 개 있어요, 다리형은?
드래곤 비닐 하나 있지.
무슨 말 하지 마세요.
아, 하나 있지.
아, 몇 개예요? 빨리 솔직하게.
하나 했어, 하나 했어.
아, 반띵하지 안 할게요. 빨리 몇 개 있어요?
어, 하나 했어, 하나 했어.
왜 몇 개, 아, 다리형 몇 갠데 그래요?
어? 아, 두 개 있어, 두 개.
아, 거짓말 하지 말고. 아, 빨리.
오케이.
우와, 여러분 이거 봐요.
와, 뭐야, 달이 형 다 만들었어. 두 개 있다며.
와, 여러분 이거 봐요. 와!
어?
와! <laughs> 와!
와.
방금 얻은 드래곤 비닐로 모자랑 신발을 만들어줬는데, 와, 여러분 대박이네요, 이게.
와.
와, 물더라.
예.
멋있다.
야, 멋있죠?
야,
야, 멋있죠? <laughs>
뭐, 뭐, 뭐 만든 거야?
저도 신발이랑, <laughs> 신발이랑 모자요.
아, 너 아홉 개 나왔어?
네? 저요?
아홉 개 나온 거야?
예, 맞아요.
자, 이렇게 저랑 불더니는 아까 그 초록 드래곤, 초록 드래곤을 잡아가지고 모자와 신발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드래곤의 심장이나 드래곤의 고기를 얻었어요. 오, 드래곤 고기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음, 딜리셔스.
음, 달다, 달다.
음.
자, 이렇게 오늘은 오버월드 드레이크랑 초록 드래곤을 잡아왔고요. 다음에는 어떤 드래곤을 잡을지, 그리고 어떤 드래곤을 길들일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